하나님 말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제가 다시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여러분들 혹시 이런 문구를 보신 적이 있거나 들으신 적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감사, 그럼에도 감사, 그럴수록 감사, 그것까지 감사. 어, 보신 적 있나요? 막 표로 해놓기도 하고 하더라고요. 어떤 일이 다가와도, 어떤 상황이 나에게 닥쳐와도 감사해야 한다라는 의미겠죠. 이렇게 감사해야 할 이유로 보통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범사에 감사하라 라고 말하는 이 말씀을 가지고 와서 아, 하나님의 그 준엄한, 준엄한 명령이 명확하게 기록되어 있는 이 말씀 때문에 어떤 상황이 닥쳐와도 우리가 감사해야 한다 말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 어떤 상황이 와도 감사할 수 있습니까? 만약 감사하다고 한다면 무엇 때문에 감사하십니까? 우리가 대부분 감사하다, 감사하다라고 느낄 때가 언제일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나의 마음이 흡족할 때, 어떤 일이 딱 생겼을 때 나의 마음이 흡족할 때, 나의 바라던 바가 이루어졌을 때 감사하는 거죠. 반대로 내가 원하지 않은 일이 나에게 발생했을 때, 내 마음과는 반대되는 일이 나에게 생겼을 때, 그때에는 고난이 찾아왔을 때, 뭐 이럴 때에는 감사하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런 일이 발생했을 때 누군가가 와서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감사해야 돼. 어. 그럼에도 감사해야 돼. 야, 너 그럴수록 감사해야 돼. 그것까지도 감사해야 돼. 하나님이 그런 감사 원하실까요? 속은 감사가 전혀 없는데 아, 말로 내뱉는 그 감사. 하나님이 그 감사를 듣고 너 정말 감사하는구나 라면서 기뻐하실까요? 단순히 모든 일에 감사해야 된다라는 그 말씀 때문에 감사하지도 않으면서 복종한다 라고 한다면 그것은 아마 진정한 감사일, 감사가 아닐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감사를 기뻐 받으시지 않을 것이라 저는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단순히 명령하시고 그 명령을 기계적으로 복종하기를 원하시지 않으시거든요. 하나님은 하나님은 사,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각자의 개인의 자유로운 의지를 따라서 선택적으로 순종하기를 원하시지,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야, 너 기계적으로 복종해라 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철저히 우리의 자유의지를 존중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사랑의 마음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하시지 복종하기를 원하시지 않는단 말이죠. 어쨌거나 그래도 감사해야 된다라는 이 말씀 때문에 어떻게 하는 줄 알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감사의 제목을 찾는 거예요. 누가 봐도 감사할 만큼 감사한 일이 생기면 당연히 감사하겠지만 반대로 누가 봐도 감사할 일이 아니라고 한다면 그때도 그 상황 속에서 뭔가 감사를 뽑아내려고 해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친구들과 여행을 갔습니다. 운전을 하면서 여행을 갔는데 사고가 난 거예요. 근데 내 친구는 팔과 다리가 부러졌어요. 근데 난 너무 감사하게도 다리만 부러진 거예요. 아, 하나님, 하나님, 나는 아, 저 친구는 팔다리가 부러졌는데 나는 다리만 부러졌으니 감사합니다. 감사를 어떻게든 뽑아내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진정한 감사일까? 더 극한의 상황이 오면 과연 그런 식으로 감사할 수 있을까요? 어, 우리가 기도 제목을 나눴어요. 우리 총신대학원에서 함께 어, 같은 반이었던 또 우리랑 함께 공부했던 그 동준 전도사님에 대해서 우리가 소식을 들었죠. 그리고 함께 어, 기도해서 잘 아실 겁니다. 너무 너무 재밌는 분이세요. 너무 재밌는 분이신데 사역할 때는 또 백팔십 도 너무나 멋있는 모습을 보이는 어, 형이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들어서 아는 것처럼 말로 다 할 수 없는 고난을 지금 겪고 있어요. 마음이 너무 아파요. 큰 수술을 몇 번이나 했는 줄 몰라요. 정말 살아있는 것이 기적이다 어, 라고 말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이런 상황에 놓이면 도대체 무엇으로 감사할 수 있을까요? 큰 수술을 했지만 하나님께서 단순히 내 목숨을 살려주셨기 때문에 하나님 그래서 감사합니다. 아주 못 걷는 것은 아니지만 보조기를 통해서 걸어가는 그, 그 걸을 수 있는 그 걸음에 내가 감사합니다. 이렇게 감사해야 하는 걸까요? 오늘 본문에서 범사에 감사하라 말씀하고 있잖아요. 기쁠 때는 저절로 감사가 나오는데 고난의 때에는 감사가 되지 않는 게 문제란 말입니다. 어, 오늘 본문에서 범사에 감사하라 말합니다. 오늘 본문이 데살로니가 전서잖아요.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감사의 제목이 흘러넘쳤기 때문에 지금 감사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일까?
자, 데살로니가 교회가 세워졌어요. 초대교회 당시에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박해가 있었습니다. 수많은 박해가 있었는데 이 데살로니가 교회도 마찬가지였어요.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는 박해가 있었습니다. 이 박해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이 죽게 되었습니다. 당시에는 어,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있었냐면 예수님께서 다시 재림해서 오실 텐데 그 전까지 우리가 살아있어야 돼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박해 때문에 이들이 죽게 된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그것 때문에 마음이 몹시 어려웠어요. 아, 예수님이 다시 재림할 때까지 우리가 있어야 되는데, 아, 저 사람들 죽었는데 어떡할까? 마음이 어려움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 데살로니가 그 교회의 사람들은 어려움이 있었는데 이들에게 뭐라고 말을 하냐면 감사하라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감사하라. 왜 감사해야 되냐? 그리스도의 그 재림의 때에 대해 산자와 죽은 자 모두 마찬가지로 재림을 맞이할 것이기 때문에 야, 너희 감사해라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실망하거나 낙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범사에 감사하라 말하고 있는 겁니다. 박해가 있었어요. 주변에는 죽음을 맞이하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었어요. 나 또한 죽음의 위기에 놓여 있었어요. 그런 상황에서 감사하라 라고 한다면 감사할 수 있을까? 이해가 됩니까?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것이 뭐냐면, 오늘 제가 생각해 보고 싶은 것이 뭐냐면, 고난의 때에 과연 어떻게 감사할 수 있을까예요. 도대체 무엇 때문에 고난의 때에도 감사할 수 있을까? 이것을 좀 알아보고 싶어요. 먼저 우리가 감사의 범위를 좀 생각해 보고 싶어요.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여기에서 감사를 말하면서 특별히 범사에 감사하라라고 말을 합니다. 범사, 범사에 감사하라. 무슨 말인 줄 알죠? 범사에 감사하라. 어, 그리스도 원어를 보니까 이 범사라는 단어가 어떤 것이든지 다 전체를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범사, 그러니까 그 말 그대로예요. 범사예요. 범사의 그 범위는 나에게 있어서 좋은 일뿐만이 아니라 나를 기쁘게 하는 일들, 그것만을 가지고 감사하라는 것이 아니라 고난을 포함한 모든 것에 있어서 감사하라는 거예요. 나에게 고난이 지금 찾아왔는데, 나에게 힘듦이 찾아왔는데 감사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에서 의문을 갖죠. 고난이라는 것이 우리에게 찾아왔을 때 그 고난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일까요? 고난이 나에게 찾아왔을 때, 나에게 나쁜 일이 생겼을 때 하나님이 이것을 주신 것일까? 여러분, 하나님이 선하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선한 것을 주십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 고난이 찾아왔다고 했을 때 어떻게 생각을 해야 할까? 고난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잖아요.
어, 먼저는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잘 살고 있는데 고난이 찾아오기도 해요. 누가 그랬습니까? 욥이 그랬죠. 욥은 하나님 앞에, 앞에서 신실하게 살았는데도 불구하고 고난이 찾아왔습니다. 검증을 위한 고난일 수도 있어요. 그런가 하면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고난을 허락하실 수도 있는 거죠. 하나님이 오래 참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기회를 주시고 주시고 또 주셨는데 계속해서 돌아오질 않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고난을 주셔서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오게 하는 그 목적으로 고난을 또 주실 수도 있는 겁니다. 또 무슨 이유가 있을까? 하나님이 우리를 겸손하게 하시기 위해서 고난을 주시기도 합니다. 바울에게 하나님께서 육체의 가시를 여전히 남겨두셨다라고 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겸, 사도 바울을 겸손하게 하시기 위해서 고난을 주시기도 합니다. 한편으로는 하나님을 잘 의지해라 라는 의미에서 또 고난을 주시기도 하는 거죠. 문제가 뭐냐면 우리가 당하는 그 고난이 어떤 종류의 고난인지 모르는 거예요. 우리의 우리에게 찾아온 그 고난은 왜 하나님이 고난을 주실 건가라고 생각했을 때 알 수가 없어요. 동준이 형이, 동준 전도사님이 고난 중에 있는 것을 우리가 두고 생각해 볼 때 왜 그런지 알 수 없거든요. 제가 기도하면서 아무리 생각해봐도 도대체 왜 그런지 알 수가 없더라고요. 문제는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고난이, 힘듦이 찾아왔을 때 어떻게 감사할 수 있냐는 거예요. 이유도 모를 그 고난. 나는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 고난이 나에게 왜 온지 몰랐는, 모르는데 어떻게 그 상황에서 감사할 수 있을까? 오늘 본문 다시 보면 그 모든 일 때문에 감사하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네, 모든 일 때문에 감사하라. 이게 아니라는 겁니다. 모든 일 때문에 감사하라가 아니라 모든 일 안에서 감사하라 라고 되어 있, 있단 말이에요. 어떤 일 때문에 감사하라고가 아니라 어떤 일 안에서 감사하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성경이 원어를 보면 그 범사 때문에 감사하라, 모든 일 때문에 감사하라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엔이라고 하는 어, 그, 그 헬라어가 기록되어 있는데 이게 안에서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범사 안에서 감사하라. 내가 겪는 그 어려움이나 고난 때문에 감사하라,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어려움과 고난이 있을 때 어떻게 감사할 수 있냐? 우리는 감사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냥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주님하고 부르짖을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고난이 있을 때 그 일 때문에 어떻게 감사해요? 그 일 때문에 우리는 나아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눈물 흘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내 상황이 너무나 힘들고 어렵고 그래서 고난 가운데 있, 있는 것 같을 때일지라도 그것 때문에 감사하라, 성경이 이렇게 말하지 않고 그 안에서 감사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범사에 감사해야 하는데 이것은 모든 일 안에서, 그러니까 모든 일을 다 포함하는 거예요. 고난도 포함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감사할 때 그 일 때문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일 안에서 감사해야 된다. 자, 그러면 어떻게 모든 일 안에서 감사할 수 있을까? 그 근거가 어디에 있을까? 모든 일, 모든 일 안에서 여러분 어떻게 감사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여기에 놀라운 복음이 등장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럴 수 없을 것만 같은 상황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 때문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복음이에요. 본문에서 이어서 말합니다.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여기에서 우리가 어디에 주목을 해야 하냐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 말에 우리가 주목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을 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을 때, 그때 우리가 감사할 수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것은 다른 것 때문이 아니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을 때 감사할 수 있단 말입니다. 우리가 흔히 감사해야 돼 라고 말할 때 이것은 어떤 조건 때문도 아니고 우리가 당하는 그 고난 때문도 아니에요. 그 고난 때문에 어떻게 감사합니까? 감사해야 된다는 것, 모든 일에 감사해야 되는데 어떻게 감사할 수 있냐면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감사할 수 있단 말이에요. 범사, 즉 모든 일 때문에 감사할 수 없을 거예요. 감사할 수 없어요. 그러나 그 모든 일 안에 우리가 놓여 있고 그 모든 일 안에 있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감사할 수 있단 말이에요. 이해되십니까? 모든 일 안에 내가 있는데 그 안에 있는 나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다고요. 범사가 즐겁고 기쁜 일뿐만 아니라 힘들고 어려운 고난도 포함하는데 이 모든 일 안에 있는 내가 어떤 존재냐면요, 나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존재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감사할 수 있다고요. 고난 중에 감사라고 말하는 것은 고난 때문도 아니고 고난 중에 조금 괜찮은 상황이 있어서 그것 때문에 감사하는 것도 아니에요. 데살로니가 교회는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어, 박해를 받고 고난을 당하는데 그들에게 바울이 감사하라고 말하고 있는 이유, 야, 너희가 비록 지금 고난과 박해를 받고 있지만, 그리고 누군가는 또 박해 때문에 죽었지만 그리스도를 너희들이 믿고 너희들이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너희들 그것으로 인해서 감사할 수, 감사할 수 있는 거야 라는 것을 바울이 지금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야, 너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감사하는 거야. 바울이 지금 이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도 똑같이 말합니다. 우리가 모든 일 때문에 감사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일 안에서 감사할 수 있습니다. 모든 일 안에서 우리는 감사할 수 있는데 무엇 때문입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존재가 되었기 때문에 감사할 수 있다는 거예요. 비록 내가 지금 고난 중에 있으면서 힘들어하고 괴로워하지만 여전히 나는 누구 안에 있냐면 그리스도 안에 있는 거예요. 내가 고난 가운데, 고난과 고난의 그 극심한 상황 가운데 처해 있지만 여전히 나는 누구 안에 있냐면 그리스도 안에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나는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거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뭘 하십니까? 고난 가운데 있지만, 있지만 여전히 우리를 사랑한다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내가 고난 가운데 있으면 주님 앞으로 나아가서 눈물 흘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감사가 어떻게 나옵니까? 그런데 그 고난 안에서 내가 감사할 수 있는 것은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모든 상황을 다 아시고 나의 모든 상황을 이해하시고 나를 감싸주시고 내가 흘린 그 눈물을 닦아주실 뿐만 아니라 결국에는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주시고 우리를 고난 중에서 견뎌내는 우리를 결국에는 하나님께로 견뎌내셔서 참 소망 되신 하나님께로 인도하시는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에 내가 그 안에 있다면 그것으로 인해서 감사할 수 있다라는 것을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고난 때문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고난 안에서 비록 내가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우리가 감사할 수 있다. 근데 감사의 이유가 뭐냐면 어떤 그 상황 때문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때문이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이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내가 감사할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고난이 오면 힘들어요. 어려워요. 눈물이 나고 정말 앞이 캄캄해요. 어떤 것, 어떤 것도 내가 의지할 것이 없는 것 같은 그때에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고난 때문에 감사하는 것 아닙니다. 고난 안에 있으면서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거하고 선하신 하나님께서 내가 있는 그 가운데 함께 하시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감사할 수 있단 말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어떤 상황이, 어떤 상황 안에 우리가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감사해야 된다. 성경이 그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어, 말씀을 맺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감사한다고 했는데 무슨 일 때문에 감사하면서 살아가십니까?
우리는 모든 일 안에서 감사하는데 감사는 어떤 벌어진 일 때문에 감사하는 것이 아닙니다. 적어도 그리스도인이 된 우리라고 한다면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서 모든 일을 만나게 되니 그게 무슨 일이라고 할지라도 그리스도 안에 존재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나는 감사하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모든 일 안에서 감사할 수 있는, 있는 이유는 우리가 마주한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그 섭리 아래 있고 하나님의 선하신 그 선하신 하나님의 섭리 아래에 있고 그 길을 우리가 걸어갈 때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존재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하는 겁니다. 우리 모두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면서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감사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어, 말씀을 생각하면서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